이찬원이 식당에서 만난 여성 팬에게 예기치 못한 선물을 건네자 이를 지켜보던 식당 주인이 감동의 눈물을 흘렸으며 팬과 스타 사이의 유대감을 넘어선 따뜻한 선행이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최근 서울 변두리의 한 외진 골목에 위치한 소박한 식당에서 가수 이찬원이 보여준 소리 없는 선행이 뒤늦게 알려지며 많은 이들의 가슴을 뜨겁게 적시고 있습니다. 화려한 조명도 수많은 카메라의 시선도 닿지 않는 곳에서 오직 진심 하나로 빚어낸 이 이야기는 스타와 팬이라는 관계를 넘어 인간 대 인간으로서 나눌 수 있는 가장 고귀한 예의가 무엇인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 과정에서 그가 건넨 특별한 선물과 그에 얽힌 사연이 공개되자 현장에 있던 식당 주인은 물론 소식을 접한 대중까지 감동의 눈물을 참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건의 배경은 이찬원이 지금처럼 전국적인 사랑을 받는 스타가 되기 훨씬 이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무명 가수로서 고단한 하루하루를 버티며 미래를 꿈꾸던 시절, 그는 우연히 들른 이 작은 식당에서 돈이 부족해 끼니를 걱정해야 했습니다. 그때 식당을 운영하던 여성 사장님은 그의 초라한 행색이나 사정을 묻지 않고 밥부터 먹으라며 따뜻한 정성을 내어주었습니다. 사람이 살려면 밥심이 있어야 한다며 건넨 그 한 끼는 당시 이찬원에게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세상을 향해 다시 나아갈 수 있는 용기였습니다. 세월이 흘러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최고의 트로트 스타가 된 이찬원은 그 시절의 고마움을 한시도 잊지 않았습니다. 그는 최근 매니저도 대동하지 않은 채 홀로 그 식당을 다시 찾았습니다. 선글라스나 마스크로 얼굴을 가리는 요란한 변장 대신 그저 예전의 그 청년처럼 수수한 차림으로 나타난 이찬원을 보고 사장님은 처음에는 어안이 벙벙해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찬원은 특유의 밝은 미소와 함께 가장 낮은 자세로 인사를 건넸고 정성스럽게 차려진 집밥 한 그릇을 비워내며 추억을 공유했습니다. 식사를 마친 후 이찬원이 꺼내놓은 것은 거창한 돈다발이나 명품 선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사장님의 어머니가 평소 지병이 있음에도 정밀 검사를 미루고 있다는 소식을 사전에 수소문하여 미리 예약해둔 종합건강검진 예약 확인서와 정성이 가득 담긴 손편지를 건넸습니다. 자신이 힘들 때 어머니처럼 챙겨준 사장님께 이제는 자신이 어른의 건강을 챙겨드리고 싶다는 진심이 담긴 선물 앞에 식당 주인은 결국 참았던 눈물을 터뜨리고 말았습니다. 이 장면을 지켜보던 다른 손님들 역시 이찬원의 속 깊은 배려에 숙연해진 채 조용히 박수를 보냈다는 후문입니다. 이 소식이 더욱 특별하게 다가오는 이유는 이찬원이 이를 외부에 알리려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흔한 인증사진 한 장 남기지 않고 조용히 자리를 떠난 그의 뒷모습은 진정한 선행이 무엇인지 다시금 생각하게 만듭니다.
팬들은 이 일화를 접한 뒤 성공 후에도 자신의 뿌리를 잊지 않고 보답할 줄 아는 이찬원의 인성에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대중은 그가 무대 위에서 내뿜는 에너지의 원천이 바로 이러한 따뜻한 인간미와 깊은 성찰에서 비롯된 것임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미담은 각박한 현대사회에서 잊혀가는 보은의 가치를 일깨워 주었습니다. 단순히 유명 연예인의 화제거리로 소비되기에는 그 울림이 너무나 큽니다. 이찬원이 보여준 행동은 누군가에게 받은 작은 친절을 잊지 않고 더 큰 사랑으로 되돌려주는 선순환의 모범 사례로 기록될 것입니다. 식당 주인의 눈물은 그저 고마움의 표시를 넘어 자신이 베풀었던 작은 친절이 헛되지 않았음을 확인받은 감격의 증거였습니다. 이찬원이 조용히 식당 문을 나서며 남긴 여운은 그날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의 가슴속에 깊은 파동을 일으켰습니다. 단순히 유명 연예인이 다녀갔다는 흥분보다 잊고 지냈던 인간미와 신이라는 가치가 눈앞에서 실현되는 광경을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이 사건이 온라인 커뮤니티와 팬덤 사이에서 어떻게 확산되었는지, 그리고 이찬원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진정성이 우리 사회에 어떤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지 더 깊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증명된 이찬원의 인간 등급. 이찬원의 이번 행보가 전해진 뒤 연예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터질 게 터졌다는 반응이 지배적이었습니다. 평소에도 스태프들의 경조사를 챙기고 무명 시절 도움을 준 이들을 조용히 찾는 것으로 유명했지만 이번처럼 아무런 데가 없는 순수한 보은의 사례는 흔치 않기 때문입니다. 특히 건강검진 예약 확인서라는 선물은 그가 상대방의 형편과 상황을 얼마나 깊이 고민했는지를 보여줍니다. 돈으로 해결하는 화려한 선물보다 상대의 건강과 미래를 걱정하는 마음이 담긴 실질적인 배려는 이찬원의 인격적 성숙도를 가늠케 합니다. 가게 사장님은 이찬원이 떠난 뒤 한동안 그 자리에 앉아 눈물을 훔쳤다고 합니다. 그는 주변 지인들에게 그 어린 학생이 훌륭한 가수가 되어 돌아온 것만으로도 고마운데 우리 어머니 건강까지 챙겨줄 줄은 몰랐다며 연신 고마움을 표했습니다. 이러한 진심은 억지로 만들어낸 미담이 결코 따라갈 수 없는 묵직한 힘을 가집니다. 사진 없는 목격담이 가진 강력한 전염성. 재미있는 현상은 이번 사건이 확산되는 방식입니다. 2026년 현재 모든 것이 영상과 사진으로 증명되어야 믿음을 얻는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이번 이찬원 미담은 오로지 글로 된 목격담만으로 최고의 신뢰를 얻었습니다. 오히려 화려한 인증샷이 없었기에 사람들은 그 장면의 진실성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현장에 있던 이들이 스마트폰을 들지 않았다는 사실 자체가 이찬원에 대한 존중이자 그가 만든 분위기에 대한 경의였던 셈입니다. 이는 소셜미디어의 피로감에 지친 대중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습니다.
보여주기식 선행이 넘쳐나는 세상에서 누구의 눈도 의식하지 않은 채 오직 마음의 빚을 갚기 위해 움직인 청년 가수의 모습은 대중이 갈망하던 진정한 스타의 표상과 맞닿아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커뮤니티를 통해 자발적으로 공유되며 이게 진짜 이찬원이다 라는 수식어와 함께 그의 브랜드 가치를 더욱 공고히 했습니다. 2,000원의 기적이 2천억의 가치로 돌아오다. 무명 시절 주머니에 남았던 단돈 2,000원은 이제 이찬원이라는 아티스트를 상징하는 숫자가 되었습니다. 팬들은 그가 가졌던 결핍과 그 결핍을 채워준 타인의 친절, 그리고 그것을 잊지 않은 보답의 서사에 열광합니다. 이는 단순한 팬덤의 충성도를 넘어 이찬원의 음악을 듣는 대중에게 신뢰라는 강력한 보험을 들어준 것과 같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이찬원의 이러한 이미지가 향후 그의 활동 스펙트럼을 넓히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고 분석합니다. 광고주들은 신뢰도가 생명인 금융, 보험, 공익적 브랜드의 이찬원을 1순위로 고려하게 되었고, 방송가에서도 그를 단순한 출연자가 아닌 프로그램의 품격을 높여주는 존재로 대우하기 시작했습니다. 2,000원을 기억한 마음이 결국 수천억 원의 경제적 가치와 비교할 수 없는 대중의 사랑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식당의 불빛이 하나둘 꺼지고 이찬원이 조용히 가게를 떠난 뒤에도 그 자리에 남은 온기는 쉽게 가시지 않았습니다. 이 소식이 뒤늦게 익명의 목격담을 통해 알려지자 연예계 관계자들은 하나같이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찬원이라는 사람이 가진 힘이라고요. 사실 연예인으로서 바쁜 스케줄을 쪼개 누군가를 개인적으로 찾아가는 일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화려한 현재를 만든 것이 단순히 본인의 재능만이 아니라 힘들었던 시절 자신을 따뜻하게 바라봐준 이름 모를 이들의 손길이었다는 것을 단 한순간도 잊지 않았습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이 이야기가 알려진 방식입니다. 보통의 미담은 소속사의 보도자료나 팬들의 열성적인 SNS 공유를 통해 확산되지만 이번 건은 달랐습니다. 그 자리에 있던 손님들조차 사진 한 장 찍지 않았던 이유는 그 현장이 풍기던 숙연함 때문이었습니다. 화려한 연예인이 아니라 고마운 어른을 찾아온 청년의 진심이 너무나 투명하게 느껴졌기에 감히 그 소중한 순간을 렌즈에 가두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러한 성숙한 목격자들의 태도는 이찬원이 평소 대중에게 보여준 정직하고 바른 이미지가 만들어낸 선한 영향력의 결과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번에 그가 준비한 건강검진 예약 확인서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현금이나 값비싼 명품보다 훨씬 더 큰 정성이 들어간 선물이었기 때문입니다. 사장님의 어머니가 검진을 미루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냈다는 것은 그가 상대의 삶에 얼마나 깊은 관심을 기울였는지를 보여줍니다.
대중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스타를 넘어 타인의 아픔과 건강을 살뜰히 챙기는 그의 인간적인 면모에 다시 한번 매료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팬 서비스를 넘어선 인간적인 유대감이자 우리 사회가 잊고 살았던 보은의 가치를 일깨워준 사건이었습니다. 이후 온라인상에서는 이찬원의 과거 행보들이 다시금 재조명되었습니다. 무명 시절 그와 인연을 맺었던 수많은 이들이 하나둘씩 댓글로 증언을 더했습니다. 찬원 씨는 그때도 참 예의가 발랐다. 돈이 없어도 늘 웃으며 고맙다고 인사하던 청년이었다는 증언들은 이번 식당 방문이 일회성 수가 아님을 뒷받침해 주었습니다. 사람의 인성은 위기의 순간이 아니라 성공의 정점에서 드러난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찬원은 가장 높은 곳에 올라섰을 때 가장 낮은 곳을 돌아봄으로써 자신의 그릇이 얼마나 큰지를 스스로 증명해 보였습니다. 2026년 현재 수많은 스타가 나타났다 사라지는 연예계에서 이찬원이 독보적인 사랑을 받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그는 팬들을 숫자로 보지 않고 가슴으로 대합니다. 이번 식당 미담은 그가 앞으로 걸어갈 길에 큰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대중은 이제 그의 노래에서 단순히 음정이나 박자가 아닌 그 속에 담긴 따뜻한 인간미를 듣게 될 것입니다. 삶의 고비마다 자신을 붙잡아준 사람들을 기억하고 보답하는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고 있습니다. 서울 외곽의 작은 식당에서 시작된 이 따뜻한 이야기는 시간이 지날수록 단순한 미담을 넘어 우리 사회가 잊고 살았던 진심의 가치를 다시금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카메라가 꺼진 곳에서 이찬원이 보여준 행동은 그가 왜 수많은 팬에게 단순한 가수를 넘어 인격적인 존경의 대상이 되었는지를 여실히 증명합니다. 앞선 이야기에 이어 그날 밤 식당을 나선 이후의 뒷이야기와 이 사건이 연예계에 던진 묵직한 메시지를 중심으로 내용을 확장하여 작성해드립니다. 남겨진 온기, 그리고 식당 사장님의 눈물. 이찬원이 조용히 식당 문을 열고 나간 뒤 한동안 식당 안에는 정적이 흘렀다고 합니다. 테이블 위에 놓인 단정한 상자와 그 안에 담긴 편지, 그리고 건강검진 예약 확인서. 사장님은 손님이 다 떠난 뒤에야 참아왔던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그 눈물은 자신이 베푼 작은 선의가 한 사람의 인생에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를 확인한 감동의 눈물이자 성공한 뒤에도 자신을 잊지 않고 찾아준 청년에 대한 고마움의 표시였습니다. 이후 사장님은 주변 지인들에게 이 이야기를 전하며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찬원이는 예전이나 지금이나 눈빛이 똑같아요. 사람을 진심으로 대하는 그 마음이 하나도 안 변했더라고요. 그 식당은 여전히 예전처럼 조용히 운영되고 있습니다. 찬란한 스타의 방문을 훈장처럼 벽에 걸어둘 법도 하지만 사장님은 이찬원이 선물한 그 마음을 오로지 자신의 가슴속에만 간직하기로 했습니다. 그것이 자신을 배려해준 스타에 대한 최고의 보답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2026년 연예계에 던진 이찬원의 침묵의 메시지. 이찬원의 이러한 행보는 보여주기식 선행이 만연한 2026년 연예계에 큰 경종을 울리고 있습니다. 많은 연예인이 기부금의 액수나 봉사활동의 사진을 통해 자신의 이미지를 관리하려 할 때 이찬원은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조용한 방식으로 진심을 전했습니다. 이는 팬덤 문화에도 새로운 이정표를 제시했습니다. 팬들은 이제 아티스트의 화려한 성적표보다 그가 삶을 대하는 태도에 더 큰 자부심을 느낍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이를 이찬원식 휴머니즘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에게 받은 은혜를 잊지 않고 갚는 결초보은의 정신이 자극적인 이슈가 넘쳐나는 연예계에서 오히려 가장 강력한 콘텐츠가 된 셈입니다. 이 사건 이후 다른 아티스트들 사이에서도 자신의 무명 시절을 도와주었던 인연들을 조용히 찾아가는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다는 훈훈한 소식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팬들이 지켜낸 스타의 비밀 정원. 이 미담이 퍼져나가는 방식 또한 매우 이례적이었습니다. 평소라면 식당의 위치를 찾아내 성지순례를 하려는 팬들로 북새통을 이뤘겠지만 이번만큼은 달랐습니다. 팬들은 스스로 수사대 역할을 자처하며 식당의 정보를 철저히 비밀에 붙였습니다. 우리 가수가 지키고 싶어 했던 그 따뜻한 추억의 장소를 우리가 망치지 말자라는 성숙한 합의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식당이 어디냐고 묻는 글보다 그저 그 마음이 예쁘다라는 응원글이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이는 스타와 팬이 하나의 가치관을 공유하며 성장하는 선진적인 팬덤 문화의 정점을 보여줍니다. 이찬원이 뿌린 진심의 씨앗이 팬들의 성숙한 보호 속에서 아름다운 숲을 이룬 결과입니다. 이찬원의 이 조용한 선행이 알려진 뒤 연예계와 팬덤 내에서는 그가 가진 인간적 매력의 실체가 무엇인지에 대한 깊은 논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노래를 잘하고 방송 진행을 잘하는 스타를 넘어 자신의 뿌리와 어려웠던 시절을 대하는 태도가 얼마나 한결같은지가 이번 사건을 통해 여실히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잊지 않는 마음이 만들어낸 기적 같은 재회. 사실 연예계라는 곳은 화려한 조명만큼이나 관계의 소멸이 빠른 곳입니다. 무명 시절의 인연이 성공 이후까지 이어지기란 현실적으로 매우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찬원은 자신을 이찬원이라는 이름으로 불러주기 전 그저 배고픈 청년으로 봐주었던 사장님의 따뜻한 손길을 가슴 깊이 새겨두고 있었습니다. 식당 관계자에 따르면 이찬원은 그날 식사를 마치고 나가며 사장님의 손을 꼭 잡고 그때 그 국밥 한 그릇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도 없었을 겁니다 라고 귓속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이 짧은 한마디는 현장에 있던 이들뿐만 아니라 소식을 접한 수많은 이들의 눈시울을 적셨습니다. 스타와 팬을 넘어선 인간 대 인간의 예우. 이번 일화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점은 이찬원이 준비한 선물의 내용입니다.
그는 화려한 기금속이나 현금이 아닌 사장님 어머니의 건강검진 예약 확인서를 건넸습니다. 이는 상대방의 상황을 깊이 관찰하고 무엇이 가장 절실한지를 고민한 흔적이 역력한 선물입니다. 사장님은 평소 어머니의 건강을 걱정하면서도 생업에 치여 차마 검진을 받게 해드리지 못하고 있었는데 이찬원이 그 마음의 짐을 대신 덜어준 셈입니다. 이는 단순한 호의를 넘어선 한 가족의 삶에 깊이 공감하는 인격적 성숙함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사진 한 장 없는 목격담이 주는 강력한 울림. 오늘날 우리는 모든 것을 인증하고 전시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이찬원의 식당 방문은 단 한 장의 사진도 SNS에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현장에 있던 손님들은 이찬원의 진심 어린 눈빛과 사장님의 떨리는 손을 보며 차마 카메라를 들이댈 수 없었다고 입을 모읍니다. 그 순간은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가슴에 담아야 하는 신성한 시간처럼 느껴졌다 는 한 목격자의 증언은 우리 시대에 사라져가는 진정한 예의와 존중이 무엇인지 다시금 생각하게 합니다. 증거가 없기에 오히려 더 강력한 진실성을 얻게 된 이 역설적인 상황은 이찬원이라는 가수가 쌓아온 신뢰의 힘이 얼마나 두터운지를 증명합니다. 성숙한 팬덤이 보여준 또 다른 감동. 이 이야기가 퍼져나가는 방식 또한 이례적입니다. 보통 스타의 미담이 전해지면 해당 장소는 금세 성지가 되어 인산인해를 이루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이찬원의 팬들은 스스로 절제를 선택했습니다. 식당의 위치를 묻는 질문에 가수님의 소중한 인연을 지켜드립시다. 사장님이 조용히 장사하실 수 있게 배려하자는 댓글들이 베스트 답변으로 올라왔습니다. 스타의 선행에 팬덤이 성숙한 태도로 화답하며 가수를 닮은 팬덤이라는 찬사를 끌어낸 것입니다. 이는 아티스트와 팬이 서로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받는 가장 이상적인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찬원이 조용한 식당에서 보여준 이 놀라운 행보는 단순히 미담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는 것을 넘어 연예인과 대중이 맺을 수 있는 가장 이상적인 인간관계가 무엇인지를 시사합니다. 카메라 밖에서 더 빛나는 그의 진심이 우리 사회에 던진 묵직한 메시지와 이 사건 이후 팬덤 내에서 일어나고 있는 성숙한 변화들에 대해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잊지 않는 마음이 가진 힘. 성공한 뒤에 과거의 인연을 돌아보는 일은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특히 하루가 다르게 변하는 연예계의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중심에 서 있다 보면 힘들었던 시절의 기억은 애써 지우고 싶은 상처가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찬원은 그 상처를 보듬어준 손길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에게 2,000원은 단순히 밥 한 끼의 가격이 아니라 세상이 차가울 때 누군가가 내밀어준 온기의 총량이었습니다. 식당 사장님은 그를 스타로 대접하지 않았고 이찬원 또한 스스로를 스타로 규정하지 않았습니다.
그 공간 안에서만큼은 밥을 챙겨주던 어른과 그 밥을 먹고 꿈을 키우던 청년만 존재했을 뿐입니다. 이러한 태도는 그가 왜 대중에게 신뢰의 아이콘으로 불리는지를 명확히 설명해 줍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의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 연기하는 가수가 아니라 삶의 태도 자체가 노래의 가사와 일치하는 가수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건강검진 예약서에 담긴 세심한 배려. 보통 고마움을 표현할 때 우리는 현금이나 고가의 명품을 떠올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찬원이 선택한 건강검진 예약서는 그 이상의 깊은 고민이 담긴 선물이었습니다. 홀로 식당을 운영하며 자신의 몸을 돌볼 여유조차 없었을 사장님, 그리고 그 사장님이 가장 걱정했을 노모의 건강까지 챙기는 모습은 이찬원 특유의 섬세함을 보여줍니다. 그때는 제가 걱정받았는데 이제는 제가 어른을 걱정하고 싶었어요 라는 말은 그가 이제 수혜자에서 보호자로 성장했음을 선언하는 문장입니다. 이는 사장님에게는 어떤 물질적인 보상보다도 큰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자신이 건넨 따뜻한 밥 한 그릇이 한 청년을 이토록 단단하고 속 깊은 어른으로 키워냈다는 사실을 확인하는 것만큼 큰 보람은 없기 때문입니다.